전라북도 김제시 금산에 가면은 천구백사 년에 설립된 금산장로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를 설립하신 분이 조덕삼 장로님이십니다. 금산에서 아주 손꼽히는 부자였습니다. 그는 미국에서 그 남장로교에서 파송되어진 테이트 선교사님으로부터 복음의 메시지를 전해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합니다. 근데 본인만이 아니라 그 들은 메시지를 가족에게 전해서 가족도 함께 예수를 믿게 하고, 그리고 부리는 종들에게도 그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여서 온 가족이 그리고 온 식구가 다 예수를 믿게 됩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재산을 들여서 교회를 지어서 예배를 드린 것이 바로 금산교회의 시초입니다. 그런데 그 집 하인 중에 이자익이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너무 가난한 집안 출신이라서 먹고 살 길이 없어서 스스로 하인이 되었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첫눈에 이자익의 영특함을 알아본 조덕삼은 그를 마방에 말을 부리는 마부로 일하도록 했습니다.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 이 무학의 이자익은 고개 너머로 배운 천자문을 줄줄줄 외울 정도로 참으로 영특함이 있는 그런 청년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조덕삼이 지켜보게 되지요. 그리고 자신이 부리는 머슴이지만 자신의 아들과 함께 공부할 수 있도록 배려하고 교회 갈 때도 항상 같이 이 종을 데리고 갑니다. 신앙생활을 함께 하도록 했습니다. 테이트 선교사는 이러한 두 사람을 눈여겨봤어요. 이 안에 있는 진실함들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을 지금의 전도사와 같은 영수라는 직함을 주어서 테이트 선교사가 타 지방으로 전도를 하러 갔을 때, 또 메시지를 전하러 갔을 때 그 교회에 남아서 메시지도 전하고 교회 행정도 돌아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천구백칠 년에 그 교회에서 장로를 세우게 되었는데, 묘하게도 이 조덕삼과 이 이자익 이 두 사람이 함께 장로 후보로 오르게 되었습니다. 신분의 양극화가 뚜렷했던 시절이기 때문에 주인과 종이 경쟁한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투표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하인 이자익이 주인을 누르고 장로로 선출된 것입니다. 부자요 주인인 조덕삼이 될 줄 알았는데 놀랍게도 그 집의 마부요 머슴인 이자익을 그 교회의 첫 번째 장로로 선택한 것입니다. 성도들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이 불안하지요. 그런데 그 성도를 향해서 조덕삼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금산교회 성도들은 참으로 훌륭한 일을 했습니다.
저희 집에서 일하는 이자익 영수는 저보다 신앙의 열의가 대단합니다. 그를 뽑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겸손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부터 생기기 시작합니다. 비록 이자익이 자신의 머슴이며 마부이지만 많은 교인들에 의해서 장로로 선택이 된 날부터 이 조덕삼은 이자익을 얼마나 겸손히 받들고 섬기는지 그 두 사람의 모습을 지켜본 많은 사람들이 야, 저게 바로 예수의 모습이구나. 예수를 섬기는 자의 모습이구나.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들어서 이 금산교회가 크게 부흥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인들이 감동을 받아서 그 다음 해에 이 조덕삼 영수가 장로가 되었고, 이자익 장로는 선교사의 추천을 받아서 평양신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한국 초대교회에 중요한 족적을 남기는 아주 훌륭한 목사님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조덕삼 장로가 임종할 때가 되었습니다. 이자익 목사님을 부르고 자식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유언을 남깁니다. 이 금산교회와 이자익 목사님을 대대로 잘 섬기라는 그런 유언을 남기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그때 그 옆에 있던 이자익 목사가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여섯 살의 고아가 된 떠돌이를 받아주어서 예수 믿게 하고 장로로 세워서 신학 공부시켜 목사 되게 하신 장로님, 내가 이런 장로님을 다시 배울 수 있겠습니까? 장로님은 내 생명이십니다. 내 생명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하셨다고 합니다. 우리가 초대 한국 기독교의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참으로 가슴 따뜻해짐을 느끼게 됩니다. 지금처럼 번듯한 교회가 있었던 시절도 아니었고 이처럼 훌륭한 음향시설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는데 아무것도 갖추어져 있지 않은 그 낡은 사랑채에서 드리는 예배였지만 그 안에는요 늘 이렇게 감격이 있었어요. 복음에 대한 뜨거운 열정이 있었고 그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들이 모여 있었고 그 안에는 참으로 순수한 예수 그리스도를 닮고 그분처럼 섬기기를 원하는 신실한 주의 종들이 있었습니다. 은혜를 받기 위한 어떠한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었지만, 아무런 환경도 없었지만, 준비되어 있지 않았지만 그들 안에는 참으로 순수한 신앙의 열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이 한국교회 안에는요 이런 개인적 경건에 대한 삶으로부터 드러나는 순수한 신앙의 열정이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교회 안에는 무기력한 그리스도인들로 가득 찹니다. 세상을 향해서도 그리스도인들이 전혀 영향력을 주지 못합니다.
이산저산에서 부르짖는 간절한 기도 소리가 잠자는 자들의 심금을 울릴 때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교회마다 통성기도도 금세 시들어버리고 영적인 갈망함도 잘 보이지 않고요. 특별히 그 간절히 사모하는 그 간절히 사모하는 은혜가 참으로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무엇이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알지만 그것이 무엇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너무도 메마르게 메마르게 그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개인주의가 팽배해지지요. 그래서 자신이 드리는 봉사나 희생의 즐거움도 찾지를 못합니다. 오로지 자신과 자신의 가족을 위해서, 그렇게 자신의 가족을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자기 만족 가운데 가득 차버린 그런 사람들만이 우리 눈에 보입니다. 교회가 위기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만들어 보고요. 그리고 좋은 강사를 불러다가 성령 집회니 은사 집회니 다양한 집회들을 만들어서 그 부분들을 충족해 보고자 노력을 해봅니다. 큰 예산을 들여서 교회를 새로 건축하기도 하고 온갖 멀티미디어를 다 동원해 보지만 현대에 죽어가는 그 메마른 심령들에게 정확한 해답이 되어지지 못한다는 것은 이미 오래전에 드러난 사실입니다. 이처럼요, 내적으로 또 외적으로 암울하게만 보이는 영적인 무감각이 오늘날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어느 교회도 이 영적인 무감각의 문제로부터 자유로운 교회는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안에 정말 주님을 찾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습니까? 내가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런 간절함이 있으십니까? 참으로 순수한 신앙의 열정으로 예수를 쫓고자 하는